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요 육 학년 이 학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육 학년 이 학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 마무리 다 됐으면 책을 가지고 오세요. 선생님이 책걸이 해드릴게요. 자, 자 책걸이는 책걸이는 책방, 책방. 그래서 아, 책걸이 책 다 푼 사람은 선생님한테 책방 세 대 뭐 이렇게 맞으면 돼. <laughs> 아니야, 그냥 책걸이 할 거야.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열심히 해봅시다. 원기둥의 옆면의 넓이가 넓은 것부터 차례로 기호를 쓰시오. 옆면의 넓이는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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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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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옆면을 이렇게 펼치면 여기 요 길이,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니까 이건 육은 나와 있으니까 이 원주의 길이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기역은요, 그러면 기역은요, 기역은요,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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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 자, 얘가 반지름 사니까 지름이 팔이죠. 팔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육입니다. 그죠? 맞아? 그래서 팔, 육에 사십팔 곱하기 삼 점 일사야. 됐냐? 그 다음에 니은은요, 니은은요. 여기 안 구할 거야. 그냥 여기까지만 적어 놓을 거야. 뭐 넓은 것부터 차례로 적으라고 했으니까 구해볼 필요는 없겠죠. 그 다음에 얘는 삼이니까 아, 육이죠. 육. 지름이 육. 그러면 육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칠이잖아. 그러면 육, 칠에 사십이 곱하기 삼 점 일사 이렇게 되는 거고요. 디귿은요. 얘가 오니까 이게 십이잖아. 십. 그러면 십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높이가 삼. 그러면 삼십 곱하기 삼 점 일사죠. 아우, 그러니까 보니까 기역, 니은, 디귿 순이네요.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되죠. 이거, 아이고, 이거 구하는 애들이랑 놀지 마. 아직까지도 그러고 있으면 놀지 마. 아, 말도 하지 마. 자, 두 조건을 만족하는 원기둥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구해보시오. 두 조건을 만족하는 원기둥의 높이는 몇 센치? 전개도에서 옆면의 둘레는 사십팔이야. 아, 전개도에서 옆면의 둘레가 사십팔이야. 원기둥의 높이와 밑면의 지름은 같습니다. 어, 높이와 밑면의 지름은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게 정사각형이라는 얘기네. 그죠? 뭐야? 얘가 뭐야? 정사각형이네요. 정사각형. 옆면이. 옆면이 정사각형이야. 이렇게, 이렇게 정사각형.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다 그랬잖아. 근데 얘가 둘레가 사십팔이니까 얘랑 얘랑 하면 아, 십이, 아, 이십사고요. 한 변이 십이가 되겠네. 십이. 십이. 이렇게. 맞아? 그러면 만족하는 원기둥의 높이만 구하면 되니까 높이 몇? 십이 센티미터. 됐냐? 예. 삼 번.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원기둥을 일곱 바퀴 굴렸더니 원기둥이 진행한 부분의 넓이가 이만큼이었습니다. 원기둥의 밑면의 반지름. 자, 일곱 바퀴 굴렸으니까 이 옆면 하나는 한 바퀴잖아. 나누기 칠 해봐. 사, 삼, 구, 육 나누기 칠. 칠, 육에 사십이, 일, 구, 칠, 이, 십사, 오, 육, 칠, 팔에 오십육. 그러면 이 옆면 하나의 넓이가 오백, 아, 육백이십팔이라는 거네요. 그죠? 육백이십팔이라는 거네.
맞죠? 육백이십팔. 얘는 이십이고요. 그러면 육백이십팔 나누기 이십 해봐. 육백이십팔 나누기 이십, 아, 삼, 육십, 그러면 이, 팔, 일, 아, 이, 공, 팔, 공, 아, 사, 삼십일 점 사네요. 그래서 얘가 삼십일 점 사. 그러면 나왔네. 원, 이 원의 둘레가 삼십일 점 사니까 원주가 몇이 되는 거니? 원주가, 원주, 원주 곱하기 삼 점 일사가 삼십일 점 사네요. 그러면 얘가 십이네요. 그러니까 반지름은 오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빨리빨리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한 변을 기준으로 한 바퀴 돌렸을 때 만들어진 입체도형을 앞에서 본 모양을 기역. 앞에서 보면 직사각형 나오죠. 이렇게 직사각형. 얘가 칠, 얘가 팔이죠. 그죠? 얘가 기역. 그 다음에 위에서 본 모양을 니은. 위에서 보면 원이 나오겠죠. 원. 원이고 반지름이 사, 반지름이 사. 얘가 니은. 기역과 니은의 넓이의 차는 몇인지 구해보시오. 칠, 팔에 오십육. 그 다음에 얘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점 일사니까 삼 점 일사 곱하기 십육. 그러면 육, 사, 이십사, 아, 육, 일, 육, 칠, 팔, 육, 삼, 열여덟, 삼, 일, 사. 자, 사, 이, 일 올라갔고요. 자, 그러면 영이고요. 일 올라갔습니다. 오십 점 이사. 오십 점 이사. 그러면 기역이 더 크네요. 넓네요. 그죠? 얼만큼? 여기서 빼면, 어, 여기 육, 여기, 여기, 여기 공, 어, 공 이렇게 여기, 여기 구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러면 구에서 이 빼면 칠, 여기가 오니까 오, 오 점 칠육. 오 점 칠육 제곱센티미터 넓습니다. 기역, 기역, 기역이. 자, 기역 뭐 적을 필요 없죠? 자, 넘어가자. 원뿔과 구의 앞에서 본 모양의 넓이는 서로 같습니다. 원뿔의 높이는 몇인지, 넓이가 같대, 넓이가. 이게, 이게 원인데 반지름이 육이잖아. 그죠? 육, 육에 삼십육. 삼십육 곱하기 삼 점 일, 어, 육, 삼, 삼, 육, 십팔, 삼, 삼은 구, 십. 자, 그러면 육, 일, 일, 일. 그러면 백십일 점 육. 넓이가 백십일 점 육 나와야 돼. 얘, 얘 이렇게 본 삼각형 넓이도 백십일 점 육. 그러면 얘가 십육이니까 십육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백십일 점 육 나와야 되는데 나누기 이 먼저 하면 팔 곱하기 네모가 백십일 점 육 나와야 돼. 그래서 백십일 점 육 나누기 팔 하면 되겠죠. 팔, 일은 팔. 자, 여기에서 빼면 삼, 일, 팔, 아, 삼, 이십사, 칠, 육, 점 찍고 팔, 팔, 구, 칠십이, 바로 사십, 십삼 점 십삼 점 구오 센티미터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육 번 오른쪽과 같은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세로를, 세로를 기준으로 한 바퀴 돌렸을 때 입체도형의 전개도를 그렸습니다. 전개도의 넓이는 아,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구해, 구해, 구해보시오. 이렇게 굴리면 이렇게, 이렇게 욜라리 큰, 욜라리 큰 원이 나오잖아. 이렇게 열라리 큰 원. 그치? 이렇게 돌리면. 그러면 옆면은 이렇게 길쭉한 옆면이 나오겠고요. 원은 욜라리 큰 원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욜라리 큰 원. 반지름이 몇? 팔. 그 다음에 여기가 사. 그러니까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원의 넓이부터 구해보자. 원 두 개, 원 밑면 두 개, 밑면 두 개 한번 구해보자. 팔, 팔에 육십사 곱하기 삼이 두 개. 그러면 아, 육, 육십사 곱하기 육, 육십사 곱하기 육, 육, 사, 이십사, 육, 육에 삼십육, 삼십팔, 삼백팔십사, 삼백팔십사. 밑면 두 개 삼백팔십사 나왔어. 그 다음 옆면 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가로의 길이를 알아야 돼. 이 둘레랑 같으니까 십육 곱하기 삼이죠. 그러면 얘가 사십팔이네. 사십팔 곱하기 삼. 옆면 사십팔 곱하기 사. 아, 사, 사, 십육, 사, 팔에 삼십이 하니까 백구십이. 백구십이. 그래서 둘을 더하면 육, 칠, 일 올라가고 오가 되겠네요. 오백칠십육 제곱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어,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오른쪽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팔인 정육면체에 넣을 수 있는 가장 큰 원기둥이 있습니다. 이 원기둥의 전개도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인지 구해보시오. 이 원기둥, 원기둥. 자, 요것만 알면 되잖아. 이게, 이게 몇이야, 이게. 이게 팔이잖아, 팔. 자, 그러면 이거 원기둥의, 아, 전개도 둘레. 전개도를 이렇게 한번 그려봐. 전개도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자, 얘가 지름이 팔, 높이가 팔. 자, 그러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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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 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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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주가 네 개에다가 십육 더하면 되는 거 아니니? 그죠? 맞죠? 자, 원주 팔 곱하기 삼 점 일. 팔 곱하기 삼 점 일. 팔, 삼, 이십사, 팔, 일은 팔. 그럼 이십사 점 팔, 이십사 점 팔. 이십사 점 팔이 몇 개 있어? 네 개, 네 개. 팔, 사, 팔에 삼십이, 사, 사, 십육, 십, 십육, 십구, 사, 이, 팔, 구. 그러면 구십구 점 이. 구십구 점 이에다가 몇을 더해? 팔, 팔이니까 십육을 더하겠죠? 그래서 이고요. 여기는 오고요. 일 올라가니까 자, 백십오 점 이, 백십오 점 이 센티미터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팔 번 보겠습니다. 크기가 같은 원기둥 두 개를 크기가 같은 원기둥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포장지로 겹치지 않게 둘러싸려고 합니다. 필요한 포장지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구하시오. 그러면 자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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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요. 자 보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그러면 이런 직사각형 나오고요. 이쪽으로 곡면, 이쪽으로 곡면이 원 하나 둘레가 나오네요. 그죠? 원. 요만큼하고 요만큼이니까 원이 하나 나오네요. 그죠? 그 다음 이거는 지금 봐봐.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 육이잖아. 육. 여기가 사. 그죠? 맞아? 육, 사, 이십사. 이십사가 저 뒤에도 있으니까 사십팔. 직사각형 두 개 사십팔. 그 다음 이제 원 하나 구하면 돼. 원 하나 구하면 돼. 높이가 사이고. 자, 여기다 원 기둥 하나, 원 기둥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되고, 여기가 높이가 사야. 지금 이 높이가 사잖아. 그 다음에 반지름이 삼이야. 반지름이 삼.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이제 전개도 그려보면, 여기, 여기다 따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얘가 사. 아, 야, 얘가 삼. 얘가 사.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러면 이, 일단 사십팔 됐고요. 요것만 구하면 돼. 삼, 삼은 구. 구 밑면 두 개. 밑면 곱하기 이. 구, 삼, 삼은 구 곱하기 삼 점 일. 그죠? 이, 이게 두 개. 그러면, 아, 구, 삼, 이십칠, 구, 일은 구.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이를 하면요. 팔, 아, 이, 이, 구, 십팔, 이, 칠에 십사, 십오, 이는 사, 오, 오십오 점 팔, 오십오 점 팔. 이거 두 개가 오십오 점 팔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가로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 지름이 육이니까 육 곱하기 삼 점 일입니다. 그래서 육, 일은 육, 육, 삼, 십팔. 그래서 십팔 점 육 곱하기 사 하면 되겠죠. 사, 육에 이십사, 사, 팔에 삼십이, 삼십사, 사, 일은 사, 오, 육, 칠. 그래서 칠십사 점 사. 이거 넓이가, 아, 옆면의 넓이가 칠십사 점 사. 더하면 이, 일 올라가고요. 영. 그 다음에 일 올라가고요. 십삼, 백삼십 점 이. 백삼십 점 이. 그래서 이, 팔, 칠, 일. 백칠십팔 점 이 제곱센티미터의 포장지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냐? 아이고 여러분 육 학년 이 학기 거 다 했고요. 이거 끝나면 이제 단원 마무리만 하면 되네요. 책 다 끝나면 책거리 할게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요. 아, 수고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중딩 과정 하면 될 거야. 이제. 이제 초딩 아니야. 수학은 중딩이야. 알겠죠? 여러분들 잘 마무리해서 이제 중딩 거 하는 거야. 자, 수고했습니다. 안녕.